안녕하십니까, 이랜시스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랜시스가 지금 시간에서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오늘도 좀 수급이 늘어나고 있어가지고 이제 좀 긍정적일 것 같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지금 레인보우 로보틱스에서 이제 삼성 쪽에서 확실하게 이제 삼성 로보틱스까지 사명을 변경한다라는 소식과 함께 지금 시간에서 시원하게 상승을 하고 있는 모습인데요. 제가 좀 이따가 시간에는 간략하게 좀 설명을 드릴 거고, 내일 우리는 이 주식을 바로 지금 시초가에 공략을 꼭 하셔야 된다라고 제가 미리 좀 말씀을 좀 드릴게요. 지금 보시면요, 주봉상에서 이미 한 차례 돈이 엄청나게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주가의 조정도 다 끝나가고 있는 마당이거든요. 그래서 이러한 과정에서는 이제 조정이 다 끝났고 수급도 다 들어와 있잖아요. 그래서 내일 시초가가 분명히 갭이 뜰 게 확실하기 때문에 내일 걱정하시지 마시고 저는 바로 풀매수를 좀 들어갈 예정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주주분들께서도 저하고 같이 좀 매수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먼저 제가 보여드리고 있는데, 지금 보시다시피 지금 시간의 상한가로 지금 꽂혀 있는 상황이에요. 사실 좀 시간의 상한가로 마감하는 것보다는 좀 한 8%나 9% 정도에서 마감을 하는 게 좀 좋을 것 같은데, 우리 주주분들께서 일단 내일 놓치시지 마세요. 이거 조정이 다 끝났거든요, 지금 현재 상황에서는요. 그리고 우리 이랜시스 주주 여러분들 중에서 저한테 이제 질문들을 많이 보내주시더라고요. 오늘도 이제 시간의 상한가를 사실 제가 간 걸 좀 놓쳤습니다. 근데 우리 주주분들께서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고 갑자기 뭐 시간외가 오른다 질문이 왔어요. 그래서 현재 도대체 상황이 뭐냐, 그리고 내일 움직이겠죠, 이 대답에 대해서는 제가 바로 문자로 답을 드렸습니다. 내일 무조건 움직입니다. 그래서 절대 제가 매도하시면 안 된다라고 제가 당부 문자를 좀 드렸고요. 그러니까 우리 주주 여러분들께서도요, 앞으로 제 영상 시청하시면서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좀 눌러주세요. 자, 중요한 거는 이제부터 월봉이에요. 월봉인데 왜 중요하냐면요, 지금 엄청난 2억 5천만 주라는 수급이 강하게 들어와 있어요. 근데 우리 주식 하시는 분들 다 아실 거예요. 주식은요, 항상 상승하기 위해서는 수급이 들어와야 되거든요. 그리고 주가가 조정을 받을 때도 수급이 사실 늘어나면 안 돼요. 이렇게. 그리고 24년 1월 달에 또 한 번에 얘가 수급을 한번 쳤습니다. 사실 이거는 물량 테스트일 확률이 가장 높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보시면요, 되게 재미나요. 자, 주가가 상승을 할 때 엄청난 수급을 동반을 했어요. 그리고 제가 여기 라인을 선을 딱 그어보면요, 공교롭게도 1월 달에 주가가 상승을 했을 때의 수급의 양하고 똑같죠. 근데 여기 가격을 두들겨 맞고 나서 얘가 바로 조정이 나왔는데 보세요. 물량이 튀어나오질 않았어요. 이거는 바로 세력들이 물량을 테스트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데서 고점에서 물려있는 개인 주주분들 계시니까 이런 물량들 다 뺏어가는 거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조정을 받을 때 수급이 늘어나질 않아요. 근데 우리 개인 주주분들께서는요, 이렇게 주가가 조정받을 때 오히려 매도를 하시더라고요. 근데 항상 강조드리는 부분이 뭐냐면요, 이렇게 살짝 거래량이 늘릴 때, 이럴 때 잘 접근을 하셔야 된다라고 제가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저도 내일 이랜시스는 이제 시초가에서 제가 공략을 할 예정인데, 저도 이제 좀 수급에 대해서는 조금 저는 개인적으로는 좀 부족한 감이 있다라고 좀 들었습니다. 제가 바랬던 거는 최소한 1000만 주 이상의 좀 수급이 들어오기를 바랬는데, 제 예상과는 다르게 전혀 뭐 좀 다른 움직임을 보이고 있어가지고 저도 조금 아쉬운 부분이거든요. 그렇다고 해서 뭐 이랜시스가 이상한 게 아니니까 저는 이랜시스를 이제 좀 내일 이제 시초가에서 매수를 하면은 끌고 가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저하고 같이 한번 끌고 가보실 분들은 1N이라고 저한테 딱 두 글자만 지금 보내주세요. 제가 2월 7일 오늘 날짜로 이제 이랜시스 주주 여러분들께 바로 이제 시간에 5시 26분에 바로 문자 발송을 좀 해드렸습니다. 레인보우 로보틱스 관련해서 지금 로봇 이슈 나왔다 아까 설명드렸죠. 삼성에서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좀 이제 인수를 확실하게 마무리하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현재 구간 눌림 이후 수급을 만들고 있었는데 아주 좋은 모습입니다. 시간의 움직임이 활발합니다. 내일 매수 타점 잘 잡아가지고 제가 공략을 한번 해보겠다라고 이렇게 문자를 보내드렸어요. 제가 주주분들께도 말씀드릴 거지만요. 내일 시초가에 적극적으로 매수를 꼭 진행을 해주시고요. 그리고 이랜시스 주주 여러분들께서도 매도는 하셔야 되잖아요. 그래서 매도가에 대해서도 제가 이렇게 문자로 안내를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010-6815-6446으로 저한테 미리 이랜시스라고 이렇게 문자를 좀 남겨주세요. 그래야지 제가 내일부터 매도할 때 대응 문자를 제가 보내드릴 수가 있거든요. 현재도 139분이 계시니까요. 제가 내일 한 분 한 분 추가해가지고 우리 주주분들께 제가 이랜시스 챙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거는 무료로 운영을 하니까요. 우리 이랜시스 주주 여러분들께서는 매도에 대해서만 좀 확실하게 생각을 하셨으면 좋겠다. 이렇게 제가 당부 말씀 좀 남기겠습니다. 자, 지금 분봉상에서 흐름인데요. 얘도 2월 5일 날 분명히 수급이 들어왔어요. 그리고 여기 노란색 화살표 들어온 거 보이시죠? 이게 세력 타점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세력들은 항상 수급을 이용을 해서 제가 매집을 한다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이후에 조금씩 조금씩 조정을 받았고 수급도 감소를 했다라는 거죠. 전형적인 특징이에요. 근데 오늘 뭐 시간에서 정확하게 좀 너무 시원한 상승이 나왔으니까 내일 까먹지 마시고 꼭 시초가 공략 한번 시원하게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매도해야 되니까요. 저하고 같이 매도하실 분들 꼭 까먹지 마시고 상담 번호 한 번 더 확인하셔가지고 1N이라고 저한테 꼭 두 글자 한 번 더 보내주시고요. 그리고 우리 주주분들, 제가 여기 이렇게 노란색 화살표 뜬 거 많이 보이시죠? 이게요, 세력들은 매집을 할 때 수급을 이용을 하고 조정을 받을 때는 수급이 없어요. 그리고 재차적으로 상승을 할 때 수급이 분명히 한 번 더 들어온다라고 제가 계속 강조를 드렸죠. 그래서 이러한 종목 스타일을요, 제가 세력 타점 종목이라고 부릅니다. 010-6815-6446으로요, 저한테 타점이라고 딱 두 글자만 보내주세요. 그러면 제가 세력 타점 종목이라고 해서 이렇게 화살표가 뜨고 나서 바로바로 주가가 급등이 나오는 형태의 종목들을 제가 챙겨드립니다. 보시다시피 최소 2, 3일 안에 움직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문자로 종목을 찝어드리면요, 한 주라도 꼭 매매를 한번 해보세요. 그리고 나서 만족을 하시면 저한테 또 타점이라고 문자를 남겨주세요. 제가 한 달에 5개에서 10개 정도 종목을 진행을 하는데 우리 주주분들께서 만족도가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저한테 또 타점이라고 문자를 보내시면 제가 지속적으로 종목을 챙겨 드릴 거니까요. 부담 갖지 마시고 다 무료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편하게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되시고, 저는 세력들의 수급을 이용을 하는 종목을 주로 선정을 하기 때문에 절대 이런 눌림목에서 추천하는 게 아니고요. 눌림목이 끝나가는 이렇게 수급을 확인을 하고 나서 제가 종목을 추천드리기 때문에 굉장히 상승률이 빠릅니다. 그래서 여기도 적어놨죠. 평균적으로 수익률은 약 50% 이상 굉장히 높게 나오고, 저는 철저하게 눌림목만을 공략을 한다. 그러니까 고점에 있을 때 추천을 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주가 급등할 때 추천하는 게 절대 아니에요. 그래서 눌림목에서만 제가 공략을 하니까요. 우리 이랜시스 주주 여러분들께서 010-6815-6446으로요. 타점이라고 딱 지금 빨리 문자 한 통 남겨주세요. 아시겠죠? 그러면 제가 화면을 좀 키워서 좀 세력 타점 종목이라는 거를 제가 어떻게 종목을 추천드렸고 어떤 스타일인지 자세하게 제가 좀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커미드라는 종목이고요. 지금 보시다시피 제가 여기 이렇게 노란색 화살표가 뜨고 나서 수급이 늘어날 때 제가 종목을 추천드렸던 부분인 거예요. 제가 아까 앞서도 말씀드렸듯이 이렇게 노란색 화살표가 떴다라는 거는 세력들이 지금 1차적으로 매집이 들어왔고, 그리고 수급을 이용을 해서 제가 주가를 이런 식으로 상승을 시킨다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세력들의 수급을 이용을 해야 되기 때문에 저희 주주분들께서 많이 참여를 해주시면 해주실수록 조금 더 빠른 높은 수익률이 나온다라는 걸 제가 보여드리고 싶었던 거예요. 저는 문자바다라는 사이트를 통해서 우리 주주분들과 제가 이렇게 소통을 좀 나누고 있고요. 지금 보시다시피 한커미드 1월 5일 날 제가 종목을 추천을 드렸습니다. 자, 매수 가격은 제가 3,400원 이하에서 잡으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목표가는 제가 4,600원 이상을 잡아드렸습니다. 지금 여기 보시다시피 여기가 3,400원 이하, 이날 1월 5일이었고요. 그리고 나서 최고가 4,745원까지 바로 3일 만에 주가 급등 나온 거 흔적 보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제가 4,600원 이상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여기 4,600원 이상에서 충분히 도달을 했다라는 걸 볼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제가 간략하게나마 이 종목을 추천하는 이유는 제가 이렇게 써드리고요. 그리고 지금 여기 지금 보시면은 제목을 제가 단기 세력 타점 포착 종목이라고 해서 발송 날짜 1월 5일 오전 9시 49분에 제가 이렇게 보내드렸었네요. 저는 저한테 이제 문자를 보내주신 분들께 제가 전부 다 발송을 도와드리고 있고요. 138분께 제가 정확하게 발송을 좀 도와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주주분들 중에서도요, 저하고 같이 그냥 이렇게 하실 분들은 부담 없이 010-6815-6446으로 타점이라고 저한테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되시는 거예요. 네, 그리고 1월 23일 날 제가 산돌이라는 종목을 또 추천을 드렸습니다. 방금 전에 본 종목하고 똑같죠, 패턴상이요. 이렇게 수급이 한 차례 들어오고 눌림목을 만들어주고, 그리고 눌림목을 만들어줄 땐 제가 항상 말씀드렸죠. 수급이 없어야 된다. 그리고 이런 식으로 살짝 거래량을 늘려주는 걸 제가 확인을 하고 종목을 추천을 드렸던 거예요. 무슨 말씀인지 이해되시죠? 그래서 이렇게 우리 주주분들께서 참여를 많이 해주시면 해주실수록 정말 주가는 더 폭발적으로 빠르게 올라간다라는 거죠. 산돌이라는 종목 역시 1월 23일 날 제가 정확하게 매수 가격과 목표 가격을 잡아드렸습니다. 보시다시피 여기 9,500원 이하, 그리고 최고가 13,250원까지 도달을 했고요. 저는 목표가 12,500원 이상에서 매도를 하라고 제가 이렇게 문자를 보내드렸습니다. 이때도 1월 23일 오전 11시 49분에 발송을 해드렸고요. 또 인원 152분께 제가 보내드렸습니다. 저한테 타점이라고 보내주신 분들께 제가 그날그날 다 취합을 해가지고 문자 발송을 도와드리고 있는 거예요. 자, 그 다음으로 제가 더 추천드렸던 종목은 푸른저축은행이라는 종목입니다. 이제 이때부터는 조금 상황이 달라져가지고 시장이 굉장히 좋지가 않아졌어요. 그래서 저도 좀 시장 하락에 대비해가지고 종목을 좀 이제 좀 짧게 빨리 움직일 수 있는 종목의 스타일로 바꿨고요. 지금 보시면은 제가 이제 60분봉 상으로 설명을 드리면 똑같습니다. 패턴은 이렇게 한 차례 수급이 들어오면서 매집을 했고요. 그리고 눌림목을 만들어줬다라는 거죠. 그리고 역시 수급은 실종이 됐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노란색 화살표로 세력 타점이 포착이 되면서 주가가 수직으로 급등하는 모습을 볼 수 있는 것이죠. 그리고 당연히 수급은 동반을 해야 합니다. 제가 1월 25일 날 푸른저축은행을 이제 매수 가격 8,500원 이하에서 제가 추천을 드렸고 목표가 12,000원 이상을 이렇게 잡아드렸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시장 하락에 따른 해지 종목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고요. 한국은행 긴축 관련주라고 제가 정확하게 지금 표시를 해놨습니다. 그리고 역시 점심시간 때 제가 이때는 보내드렸었네요. 그래서 이때도 이제 158분께 제가 정확하게 문자 발송을 좀 해드렸습니다. 자, 다음으로 제가 1월 이제 29일 날 종목을 이제 추천드렸었던 종목인데 YC캠입니다. 지금 보시면 1월 25일 날 한 차례 이제 수급이 들어오면서 주가가 상승이 만들어졌고 눌림목을 만들어줬습니다. 당연히 수급은 실종이 돼 있는 부분인 거고요. 그리고 수급이 폭발하면서 주가 역시 바로 수직으로 상승하는 거를 볼 수 있죠. 어때요? 제가 앞에서 보여드렸던 종목들하고 스타일이 굉장히 비슷하죠? 보시면 제가 1월 26일 날 이제 YC캠이라는 종목을 이렇게 추천을 또 드렸죠. 매수 가격 11,400원 이하, 목표가 13,500원 이상을 잡아드렸고 지금 보시다시피 최고가는 14,140원까지 도달을 하면서 목표가 충분히 도달했다라는 걸 볼 수 있을 거예요. 이 종목은 제가 1월 26일 오전 11시에 아침에 이렇게 보내드렸었네요. 137분께서 저한테 문자를 보내주셔가지고 제가 똑같이 종목 발송을 이렇게 도와드렸습니다. 다음으로 보실 종목은 이제 비트컴퓨터입니다. 역시 최근에 진행을 했었던 종목이고요. 패턴은 똑같습니다. 주가가 상승을 할 때 수급을 동반을 하고 그 다음에 주가가 눌림목을 만들어줄 때 수급이 역시 실종했다라는 특징이 있죠.
그리고 나서 이렇게 노란색 화살표 세력 타점 포착 종목이 되면서 주가는 수직으로 급등을 하고 수급 역시 폭발적으로 들어왔다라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제가 앞서서 말씀드렸듯이 종목들을 제가 추천할 때는 전부 다 이런 스타일로밖에 제가 말씀을 드릴 수가 없습니다. 왜요? 저는 세력들이 매집을 하고 세력들이 상승을 할 때 수급을 이용한다는 걸 정확하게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던 종목들이 대부분 비슷하다는 걸 아실 거예요. 그래서 비트컴퓨터 역시 제가 1월 29일 날 종목을 추천을 드렸고 매수 가격 눌림목에서 6,400원 이하 잡으셔라. 그리고 목표가 9,000원 이상을 잡아드렸습니다. 보시다시피 최고가 9,550원 이상까지 올라갔기 때문에 제 목표가 충분히 도달했다라는 걸 볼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오전 10시 37분에 제가 발송을 해드렸고요. 128분께 제가 정확하게 발송을 좀 도와드렸습니다. 오히려 저한테 이렇게 종목을 받아가시면서 공부를 하시는 분들도 많으세요. 이런 주식은 우리 주주분들께서도 충분히 혼자서도 찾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혼자서 공부도 하시면서 제가 드리는 이런 세력 타점 포착 종목을 받으시면서 같이 공부를 해보신다라고 하면 수익도 먹고 공부도 하고 일석이조의 효과가 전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요, 까먹지 마시고 010-6815-6446으로 저한테 꼭 타점이라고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되세요. 이 모든 건 제가 무료로 다 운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 주주분들께서는 부담 갖지 마시고 저한테 그냥 팍팍 타점이라고 문자 발송만 해주시면 되세요. 그러면 제가 앞서 말씀드렸듯이 한 달에 5개에서 10개 정도 제가 종목을 진행을 하기 때문에 제가 충분히 좋은 종목을 지속적으로 챙겨드릴 수가 있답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 받으시면서 수익 잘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주식 신선생이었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